안녕하세요, 맨스게러지입니다. 오늘은 케이에프오 카니발 구인승 작업 영상 보여드릴게요. 프리미엄 엠보 매트 작업이고요. 우리 실장님이 이렇게 순정 매트 청소까지 싹 다 해놔가지고 이제 깔아드리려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음, 프리미엄 매트, 이렇게 엠보 매트라고도 하죠. 이런 식으로 이제 일 열부터 작업을 하고 이 열 작업하고 사 열 트렁크 매트까지 이렇게 다 작업을 마무리했고요. 이렇게 요즘은 이제 거의 기본적으로 이제 차를 사시면 거의 옛날에 모노륨 작업을 많이 했는데 요즘엔 이렇게 퀄팅되어 있는 이제 프리미엄 매트를 많이들 하세요. 엠보 매트를. 그래서 이게 훨씬 더 고급스럽고 이게 또 유행 아닌 유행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차들도 똑같이 유행을 따라서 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요즘에는 많이 작업한다고 보시면 돼요. 어, 집에서 장판을 깔더라도 이제 장판이 이제 도톰한 게 있고 얇은 게 있는데 얇은 걸 하면 그만큼 발의 피로가 더 심하거든요. 근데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발의 피로도가 더 덜해요. 그래서 얇은 것만 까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도톰한 거를 깔아주면은 뭐 여기서 많이 서 있고 그러진 않겠지만 그래도 그런 느낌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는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. 순정 매트나 여기다 코일 매트를 까시는데 깔기 전 영상 한번 찍어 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 저희가 꼼꼼하게 다 작업을 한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요. 이 열 매트도 이렇게 표 안 나게 깔끔하게 다 했습니다. 한번 뒤로 밀어 볼게요. 네, 이렇게 다 안으로 들어가게 다 모양대로 작업을 해서 전혀 손상되지 않게끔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도 케이에프오 하이브리드 구인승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하는 맨스게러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